추석 선물 고민 중이신가요? 그럼 팔월 이십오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코엑스에서 열리는 한가위 명절선물전 추천드립니다. 국내 유일 고품격 명절선물 전시회로 건강상품, 농수축산물, 생활용품, 식음료, 전통상품, 주류, 기타 기념품 등 다양한 상품이 준비돼 있다고 합니다. 한가위 명절선물전 홈페이지에서 무료 관람 신청이 가능합니다. 팔월 이십사일 이십삼 시까지 사전 등록하시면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신청자 본인만 입장 가능하므로 개별 신청하셔야 합니다. 무료 관람 미신청 시 입장료 일만 원이니 미리 사전 등록하셔서 무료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람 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인데요. 마지막 날 이십팔 일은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무료로 전시회 구경도 하시고 한가위 선물도 미리 준비하시는 좋은 기회 놓치지 마셨으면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